이 세기 초반 이미 권위 있는 말씀으로 여겨졌던 요한서신은 일 세기 후반에 집필이 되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후 반세기가 지난 시점이었죠. 초기 기독교의 근간이 형성이 되던 때입니다. 내외부적인 갈등과 진통이 있었는데요. 외부적으로는 로마와 유대 당국, 이 둘과의 관계 설정에서 오는 문제들이었습니다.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황제 숭배가 충돌을 했고요. 성전이 멸망됨으로 인해서 바리새파를 중심으로 유대교가 지편이 되었는데, 이전에는 하나의 분파로 여겨졌던 초기 기독교가 이제 나사렛파라고 하는 급진 이단 종파로 내쳐지게 되었죠. 초기 기독교는 내부적으로도 큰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었던 것은 바로 영지주의의 확산이었습니다. 교부들은 영지주의를 이단으로 단호히 정죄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인 요한일서는 일 세기 후반 영지주의가 아직 교회의 내부에 머물러 있을 때에 복음과 충돌을 하면서 혼란을 야기시키고 교회의 분리를 일으켰던 정황을 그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설교를 통해 이러한 내부적 혼란의 상황을 사랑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복음에 합당하게 정리하고 그 과정에서 궁극적으로 신앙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말씀하는 바 그 바른 이해를 듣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비슷하게 처한 문제들에 대한 답도 여기에서 얻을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구분하려는 시도는 로마 제국이 고대 그리스의 철학과 이상적인 정신과 아름다움에 대한 미학, 거기에 큰 관심을 두었다는 이 시대적인 특징 때문에 초기 기독교 내부에서도 만연해졌고 확산되는 형태를 띠게 되었습니다. 몇 가지 특징들이 있었는데요. 그 느낌을 독백의 형식으로 나열해보자면 이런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육신을 입은 인간이 되실 수가 있는가? 인간은 죄인인데 하나님이 죄인과 같이 되신다는 것이 도대체 말이 되는가? 그렇다면 예수님도 죄인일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나님이 예수라고 하는 한 인간이 되어서 죽으셨다는 것이 말이 되나? 그렇다면 참신, 곧 하나님이 아니지 않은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은 인간의 눈에 잠시 형태를 지닌 모습으로 나타난 환영이었을 것이고, 본래의 하나님이신 예수는 십자가에 계시지 않았을 것이다. 이러한 관념들입니다.
이러한 경향들이 당시에 시대적인 호응을 얻고 있었던 영적이면서도 비밀스러운 지식을 강조하고 또한 신비적인 황홀경 체험에 대한 열망이 강했던 현상들과 섞이게 되면서 초기 기독교의 심각한 이단이었던 영지주의를 출현시키게 됩니다. 요한 공동체의 교회는 이들의 확산으로 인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볼 수 있듯이 분리를 경험하게 되죠. 그들이 우리에게서 갔지만 그들은 우리에게 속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한 일서를 통해서 이들의 정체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개인적인 교제와 사랑의 대상으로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체험에 심취했습니다. 자신과 하나님이 일대일 관계를 통한 교감이 가능하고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공동체의 관계성에는 큰 의미를 두지 않았고 무관심했습니다. 영적 체험에 이르는 길과 상관이 없다라고 느꼈기 때문이겠죠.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실제적인 삶과 고난으로 드러나신 십자가의 길을 추구하기보다는 그분을 통해 얻게 되는 영적인 교훈들을 묵상하고 깨닫는 것, 자신이 진리 추구의 상태로 들어가는 것을 갈망했습니다. 그것이 구원의 확증이라고 여겼을지도 모르죠. 이들이 초대교회의 이단이었다라고 하는 이 선입견을 내려놓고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한국 교회와 현재 많은 기독교인들이 추구하고 열망하는 신앙의 형태와 크게 다르지 않잖아요. 개인의 예배 생활과 묵상, 깨달음, 그리고 하나님과의 은밀한 교제, 하나님을 배웁길 원하는 내적인 갈망이 이 시대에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나사렛에서 자라셨고 가버나움 근처에서 사셨으며 예루살렘에서 처형되신 한 인간 예수 곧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역사적 삶의 현실과 고난들, 만남과 치유와 회복, 수난과 죽으심과 부활의 실제적인 현실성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엄격하게 높아지신 분, 어려운 구원의 길을 제시하고 계시는 두려움의 대상, 영적 체험의 목표점에 계시는 그분을 추구하는 것이 고상한 신앙으로 받아들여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소란스럽게 그리고 복잡하게 교회 생활을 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교우들과 엮이고 싶지 않은 그러한 자유함을 가지고 그들에게서 벗어나서 가난한 성도가 되는 것이 마음이 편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길이고 진리 추구를 위해서 영적인 심화를 위해서 나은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본문에서 드러나고 있는 영지주의자들과 모습이 닮아 있다는 점을 보면서 우리는 사뭇 놀라게 됩니다. 본문은 십이 절에서 지금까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서 완성된 것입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을 개인적 교제의 대상으로 여기는 이들, 내가 하나님을 은밀하게 사랑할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들을 향한 단호한 브레이크, No, 아니다가 선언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통로는 오직 상호간의 사랑에서만 가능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기에 신앙의 본질과 기독교 정신 그 중심에 있는 사랑의 의미와 성령의 교통하심이라고 하는 중요한 주제들이 다 담겨 있기 때문에 자세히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신을 드러내신 계시의 통로는 예수 그리스도 곧 성육신 사건이죠. 하나님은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어떠한 상으로도 규정할 수 없고 나와 너의 관계에서처럼 한 대상으로 여겨지실 수가 없는 분, 곧 창조주, 스스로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성탄의 신비를 통해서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신 임마누엘, 곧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셨죠. 우리와 완전히 동일하신 인간이지만 죄가 없으신 인간이 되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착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에, 인간이 죄가 없을 수가 있나? 그러면 인간이 아니지. 예수님이 참 인간이시라면 그분도 죄가 있으셨겠지라고 하는 이 잘못된 전제를 가지는 겁니다. 죄가 없으신 참 인간, 유일하신 인간이 있다는 겁니다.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또한 복음서를 통해 대부분 공생애의 주님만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전 대략 삼십 세 전까지의 삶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거나 우리와 동일한 평범한 한 인간이었지만 요한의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임하였고 그때 하나님의 아들, 즉 양자로 받아들여지셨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마리아의 품 안에 계셨던 주님, 유소년기와 청년의 날들을 살아가신 하나님 안에서의 참 인간 예수 그리스도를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신뢰하며 그분이 받으신 고난과 베푸신 사랑과 자비의 참된 실제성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영지주의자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인간의 눈을 속이는 환영과 자기 본질을 나누시는 분이 결코 아니셨으며 온전히 타인을 향해 인간의 죄를 없애시기 위한 대속 제물로 자신을 내어주시고 고난을 당하신 우리의 주님이시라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하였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밝히 드러내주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라는 점을 명확히 하고 있죠. 사랑은 인간의 내면으로부터 만들어지는 감정이 아니며 개발되거나 정의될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드러나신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 하나님의 본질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기 집중에서 완전히 해방된 상태로 타인을 향하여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밝히고 있죠. 바울은 말합니다. 인간이 모든 소유를 나누어 줄지라도, 심지어 자신의 몸을 넘겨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 두 가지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랑의 최고 수준이 아닙니까? 그 이상을 상상할 수가 있나요? 그런데 바울은 그것이 사랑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은 숭고한 정신, 덕성, 철저한 자기 수련과 비장한 각오로 이룰 수 있는 것, 이타심으로 만들 수 있는 것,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직 자기 집착에 사로잡히지 않은 곳, 이 세상에서 단 한 번 사랑이 드러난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낮아지심으로 참인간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대상으로 여기시고 죄를 없애시기 위해 스스로 내어주신 십자가의 길, 곧 주님의 삶과 골고다를 통해 사랑을 볼 수 있게 되었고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초기 기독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의 실제적 삶의 자리를 떠난 열광적 신비 체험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단호히 부정했고 이단으로 규정하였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랑을 알고 배우게 되는 그리스도인은 이제 사랑의 완성, 그 단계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그 완성을 서로 사랑, 곧 그리스도 안에서의 형제자매 간 상호 사랑으로 보았습니다. 이 부분이 오늘 우리에게는 조금 어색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교회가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지 않고 많이 들어보지 못했으니까요. 다시 십이 절을 봅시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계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서 완성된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십팔 절도 주의 깊게 보십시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으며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두려워하는 사람은 아직 사랑을 완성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이 말은 곧 사랑을 완성하는 자는 두려움에서 해방된 자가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사랑을 완성하는 자, 누구죠? 어떤 사람입니까? 서로 사랑하는 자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본질로서 왜 중요한지 살펴봅시다. 교회뿐 아니라 세상도 기독교의 정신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은 사랑이라고 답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도 감히 범접할 수 없을 정도로 순전하고 희생적이며 따뜻한 사랑을 실천했던 비범한 신앙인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도 생각나는 몇몇 사람들이 있는데요. 도대체 이들은 어떻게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었을까? 그들에게 사랑은 무엇이었고 또한 어떠한 의미였을까? 묻게 되는 날들이 있었습니다. 영지주의에 떨어져 분리주의자가 되었던 이들을 향한 초기 기독교 교회의 단호한 입장과 권면을 담고 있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서로 사랑의 의미와 사랑의 빛에 휩싸였던 이들의 내면 상태에 관한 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곧 예수 그리스도의 타인을 향한 섬김과 자신을 내어주심이 이제는 똑같이 주 안에서 형제자매를 향한 섬김과 자신을 내어줌이라고 하는 동일한 현실에서 구체적으로 실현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게 되는지 십삼 절이 밝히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 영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즉, 예수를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는 자는 성령이 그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머무시는 사람이 됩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머무시는 것과 같죠. 그를 사랑함은 곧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랑의 완성에 이르는 길로 보았던 것이죠. 요한 공동체 교회는 영지주의 분리자, 분리주의자들에게 이 사실을 밝히 알리고 그들이 자신들의 모습을 돌이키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사랑의 능력에 완전히 사로잡혔던 많은 그리스도인들 또한 이 사실을 명확히 알고 있었거나 은연중에 깨닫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들에게서 사랑의 대상은 점차 확장되었겠죠. 모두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사랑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바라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이 깨닫게 하시는 바를 소중히 마음에 간직해야 합니다. 아직 자기만의 습관에서 벗어나기가 어렵고 교회에서조차 진실한 모습으로 형제와 자매로 대하기 힘든 어색함이 남아있다 해도 가정과 일터에서 환경이 주는 불편함이 있다 하더라도 말입니다. 사랑은 나, 곧 자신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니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오셔야만 하는 것, 능력을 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바람이 어디에서부터 불어와서 어디로 향하여 가시는지 우리가 알 수 없듯이 사랑의 능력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오시고 강하게 붙잡아 주신다면 우리는 변화되어질 것입니다. 찾고 구하라 하셨습니다. 아직 길은 멀지만 예수님처럼 자기 집착에서 벗어나 자신을 내어주셨던 온전하심이 나에게 생겨나기를 사모해야 하겠습니다. 내가 바라보는 상대에게 하나님의 영, 곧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아멘.